안녕하세요, 동영박사입니다. 어떤 분이 이제 질문을 해주셨는데, 포경수술을 잘못, 그러니까 너무 많이 잘라가지고 표피를, 그래서 그게 짧아가지고 굉장히 고통을 받고 있고 좀 막 힘들다고 이제 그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그러길래 제가, 이게 이 세수공 우리 수련을 하면은 표피는 한 달에서 두 달이면 금방 늘어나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된다, 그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사실은 몸통보다 표피가 훨씬 더 잘 늘어난 게 맞고, 그래서 끈 묶는 위치에 따라서 표피가 이제 좀 많이 늘어나서 어느 분은 이제 수련을 좀 하다 보면은 나중에 이제 반표공 비슷하게 표피가 너무 많이 자라가지고 또 걱정이시거든요. 사실은 그래서 제가 묶는 위치를 표피만 늘리는 건 좀 문제가 있으니까 몸통하고 같이 늘리기 위해서 항상 묶는 위치를 성기를 묶고 할 때 귀두 뒤편 한 1.5cm 그 부분에 묶어서 앞쪽으로 많이 묶게끔 해야 표피가 덜 늘어난다는 말씀을 드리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그러니까 표피를 늘리는 방법, 이거 고민이신 분이 굉장히 많으신 것 같아요. 이거 관계된 그런 얘기가 많아요. 표피를 많이 잘라가지고 성기가 덜 자랐다, 또 그게 발기가 됐을 때 땡긴다는 거예요. 그게 그래가지고 그것 때문에 고민이 많다고 하시는데, 사실은 이제 표피는 너무 잘 늘어나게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오늘은 표피를 묶는 위치에 따라 표피도 잘 늘어날 수 있고, 또 몸통만 늘릴 수 있는, 표피하고 몸통하고 같이 성장할 수 있는 그러한 방법, 묶는 위치에 대해서, 그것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우리 수련을 하면 잡아당기는 장력에 의해서 몸통도 성장을 하고 뿌리도 바깥으로 나오고 그래서 성장을 하는데, 사실은 표피도 성장을 해서 두터워져요. 이게 표피가 피부잖아요. 그 피부가 두터워지는 거예요. 굳은 살처럼. 그러면서 늘어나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처음에 이제 멋 모르고 이제 그 뿌리에다가, 이 뿌리 부분에다가 끈을 묶고 이제 운동을 하는 거예요. 성기만 할 때, 피수련할 때. 그랬을 시 이게 앞으로 쭉 잡아당겨지면서 이 살이 앞쪽으로, 이게 앞쪽으로 기도 앞쪽까지 밀려나와요, 이게. 그러면서 이 표피가 이 전체적으로 늘어나게 앞쪽으로 늘어나게 두툼하게 이쪽 끝에 가서 이렇게 걸리거든요. 이게 걸리기 때문에 이만큼이 가용 범위가 늘어나게끔 하면서 스윙과 스쿼트를 하기 때문에 늘어난 거가 유지가 돼가지고 그 뒤로 이제 표피가 좀 잘 늘어나요. 늘어나는데 요렇게 하면은 표피가 몸통이 성장하기 전에 먼저 이게 표피가 더 길어지니까 모양이 흉할 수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제 늘상 이제 하는 얘기가 아예 그냥 뿌리에다 피수련 있잖아요. 성기만 묶고 하는 거. 뿌리에다 묶지 말고 앞쪽 기두 뒤편 표피 1.5, 1cm 그 부분에 묶고 앞쪽에 묶고 이것을 잡아당기면은, 잡아당기는 거 그 이후의 부분만 이게 장력이 유지가 되잖아요. 앞쪽은 걸쳐 있는 부분이고 뒷부분이 이게 잡아당겨지기 때문에 몸통이 그만큼 늘어난 상태에서 표피도 앞쪽에 있는 부분만 늘어나기 때문에, 그래서 이 뒤편이 몸통하고 같이 늘어나는 거예요. 그래서 몸통을 늘리기 위해서는 사실은 위치도 앞쪽에 묶는 게 굉장히 유리해요. 잡아당긴 거 장력이 유지가 잡아당긴 앞쪽이면 잡아당긴 상태, 거기에 그 뒤편에 뒤편이 늘어나게끔 그만큼 커지게끔 돼 있는데, 이것을 끈을 뒤에 묶으면은 그 부위의 뒷부분만 늘어나게 돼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앞쪽에 묶는 게 좋고, 표피 성장도 몸통이 늘어나는 성장 속도와 함께 같이 표피가 그 파이만큼 늘어나게끔 하는 게 앞쪽에 묶는 게 가장 중요해요. 그런데 전화상으로 저한테 이제 질문해 주신 분이잖아요. 표피 수술 이런 고민 가지고 계신 분이 굉장히 많으신가 봐요. 수술을 잘못해서 표피가 짧게 됐단 말이에요. 근데 그런 분이라면은 사실은 뿌리에 묶고 표피를 성장하기 위해서 뿌리에 묶고 이것을 표피를 잡아당겨요. 그래서 이게 늘어나게끔 만들면은 한 달, 한 달 반, 두 달 그 정도만 돼도 표피가 늘어나거든요. 그래서 짧다 그러신 분은 한 달 반 그 정도면 다 해결됩니다. <laughs> 그래서 그만큼 세수공이 강력해요. 그래서 사실은 근데 일반적인 사람 몸통이 늘어나는 속도와 표피가 늘어나는 속도를 맞춰서 하고 싶으신 분, 또 성기 몸통 뿌리 부분 이 부분 성장을 더 잘 시키기 위해서 잡아당긴 그 위치 뒤편이 잡아당기니까 몸통도 늘어나게끔 앞쪽에 묶는 게 더 유리하잖아요. 그리고 또 끈이 그만큼 얇을수록 더 유리한 거예요. 이게 두꺼우면은 두꺼운 만큼 뒤편에 그만큼 손해보는 거기 때문에, 이게 예를 들어 지금 저희 끈은 2.5, 폭이 2.5예요. 왜냐면 얇게 해야지 이제 그 더 피해 잘 묶이고 굉장히 몸통이 늘어나는데 유리하기 때문에 아예 그렇게 제작을 아예 해버렸어요. 2.5cm로. 그래서 이게 만약에 4cm라고 하면 1.5cm가 뒤로 물르기 때문에 그만큼 늘어나는 몸통 늘어나는 것이 손해보기 때문에 피끈은 얇은 게 더 잘 잡아줄 뿐더러 성기 몸통을 늘리는데 더 유리하기 때문에 얇은 게 좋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요런 끈으로 해서 앞쪽에 묶고 하시면은 전체 몸통도 늘어나고 뿌리도 바깥으로 나오는 그런 효과가 있는 것이고, 표피를 늘리고 싶다 그러신 분은 뿌리에 묶고 표피를 늘리는 거, 물론 뿌리에 묶어도 뿌리근이 바깥으로 나오고 몸통도 살짝 그 뒤편은 늘어나게 돼 있기 때문에 그만큼 성장은 하지만은 표피를 더 늘리기 위해서 하시는 분은 뿌리에 묶고 그것을 하시고, 몸통과 표피를 같이 잡고 이제 같은 속도로 늘리고 싶으신 분은 앞쪽에다가 이 끈을 묶고 피수련할 때 그렇게 하시면은 같이 이제 늘어난다, 같이 커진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우리 수련 세수공은 이제 성기 확대에 특화된 목적이 있는 수련이 아니지만 하다 보니까 장력에 의해서 성기가 늘어난단 말이에요. 늘어나지만 묶여있는 위치에 따라서, 끈에 묶이는 위치에 따라서 성기를 자기가 유도한 대로 모양을 키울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이것을 잘 활용하셔가지고 성기 모양을 잡아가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